전쟁을 많이 한 나라 top 10을 10위부터 1위까지. 10위. 러시아. 차르 시대부터 소련, 현대 러시아까지 여러 차례의 대규모 전쟁에 참여. 대표적인 전쟁 나폴레옹 전쟁, 크림 전쟁, 12차 세계대전, 러시아 마이너스 우크라이나 전쟁 등. 9위. 중국. 수천 년 동안 왕조 교체와 외세 침략으로 전쟁이 빈번했음. 대표적인 전쟁 춘추전국시대, 삼국지 시대, 명청 전쟁, 아편전쟁, 중일전쟁 등. 8위. 프랑스. 유럽과 식민지 확장을 위해 오랜 기간 전쟁을 치른 국가. 대표적인 전쟁 백년전쟁, 나폴레옹 전쟁, 프랑스 마이너스 프로이센 전쟁, 12차 세계대전 등. 7위. 스페인. 중세부터 대항해 시대, 근대까지 수많은 전쟁에 개입. 대표적인 전쟁 레콩키스타, 스페인 무적함대 영국과의 전쟁, 나폴레옹 전쟁, 스페인 내전 등. 6위. 독일. 중세 신성 로마 제국부터 프로이센, 나치 독일까지 전쟁이 많았음. 대표적인 전쟁 독일 통일 전쟁, 12차 세계대전, 프로이센 마이너스 프랑스 전쟁 등. 5위. 일본. 봉건 시대부터 제국주의 시기까지 침략 전쟁이 빈번했던 국가. 대표적인 전쟁 전국시대, 러일 전쟁, 중일 전쟁, 태평양 전쟁 2차 세계대전 등. 4위. 터키 오스만 제국. 오스만 제국 시절 유럽, 아시아, 중동에서 지속적인 전쟁을 수행. 대표적인 전쟁 십자군 전쟁, 발칸 전쟁, 1차 세계대전, 그리스 마이너스 터키 전쟁 등. 3위. 몽골. 칭기즈칸과 후계자들이 유라시아 전역을 정복하며 대규모 전쟁 수행. 대표적인 전쟁 몽골의 유럽 원정, 송나라 정복, 일본 원정 원나라의 침략 등. 2위. 영국. 대영제국 시절 세계 각지에서 전쟁을 벌이며 식민지 확장. 대표적인 전쟁 백년전쟁, 나폴레옹 전쟁, 보어 전쟁, 12차 세계대전 등. 1위. 미국. 독립 이후부터 현재까지 여러 전쟁에 개입하며 군사활동을 지속. 대표적인 전쟁 미국 독립전쟁, 남북전쟁, 12차 세계대전, 한국전쟁, 베트남전쟁, 걸프전, 이라크 전쟁 등.